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를 타는 것 같더라. 그들이 보좌 앞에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아멘. 오늘 주님이 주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사 장의 말씀이죠. 오늘 말씀은 영적 전쟁의 가장 마지막 부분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주님은 교회의 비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죠. 지상의 환난 가운데 있는 교회의 비밀, 교회란 무엇일까요? 또 우리는 왜 교회를 이루어야 하는 것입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교회의 참된 의미를 다시 한번 깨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십사 장 일 절부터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 명이 서 있는데, 지금 예배가 드려지고 있는데 이것은 사 장 오 장에 나왔던 하늘 보좌 앞에서의 예배가 땅에서도 이루어졌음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환상 가운데 있는 것이지만 땅의 환상, 하늘의 예배와 땅의 예배가 하나가 된 자리, 그 예배가 이루어졌다라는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이 예배는 어떻게 이루어지게 되었을까? 십이 장 십삼 장에서 세상의 고난과 환난을 주관하고 있는, 세상을 마음껏 쥐락펴락하고 있는, 사십이 개월 동안 주님의 권세를 위임받아서 세상을 시험하고 있는 그런 짐승과 음녀와 용의 권세에 대한 말씀을 나눴죠. 그런데 그 시련과 그 고난을 뚫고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가 된 그런 십사만 사천, 십사만 사천이라는 것은 십이 곱하기 십이죠. 예, 십의 삼 승, 천 명이라는 것, 그것이 다시 열두를 곱해서 만 이천이 되고, 그것이 다시 열두를 곱해서 하나님 안에서 완전하게, 예, 모든 사람, 구원받은 모든 사람을 지칭하는 것, 이것이 십사만 사천이라는 걸 나누었습니다. 그들이 주님 앞에 서서 주님께 예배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우리 지난주에 나눴던 십삼 장에서 짐승의 표를 받은 세상에 속한 짐승의 이름을 이마와 가슴에 새긴 자들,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있다면 그 고난 가운데서 주님께 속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예배하는 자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 예배하는 자들, 이 십사만 사천의 비밀은 무엇이길래 이 땅에서 하늘의 예배를 드리는가 하는 것이죠. 우리 십사 장만 봐도 주님의 구원의 그 계시는 분명한 것이에요. 살아서 주님의 예배를 드리는 주님의 지체입니다. 기독교가 타락하니까 종교를 이원화시켜요. 거짓이죠. 그래서 이 세상 살다가 죽어서 천국 가는 것처럼 그렇게 복음을 속입니다. 예, 그런 복음은 성경에는 없어요. 죽을 때 구원받는 그런 복음은 없습니다. 살아서 누리는 천국, 하늘의 이 무한 차원과 이 지상의 이 차원, 이 삼 차원의 이 차원, 이 차원이 무너져서 영원 가운데 주님께 예배를 드리는 주님의 공동체, 주님의 지체, 교회가 이 땅에 서는 것, 그것이 이 세상 가운데 구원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 구원을 붙잡고 결코 놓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삼 절에 보면 그들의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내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새 노래를 부르는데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노래를 배우는데 노래를 배울 수가 없어요. 왜 노래를 배울 수가 없을까요? 이것이 교회가 가지는 중요한 비밀, 바로 생명의 비밀입니다. 생명의 비밀이라는 게 무엇인가요? 주님의 사람이 되어서 주님 안에서 나의 나됨, 하나님의 형상을 찾아서 나의 나됨을 피워내는, 나로서 살아가는 자유로운 자들이죠. 그래서 내 생명을 피워내는 것, 주님 앞에서 기뻐하는 것, 예배가 뭐예요? 주님 앞에서 주의 자녀들이 함께 기뻐하는 것이죠. 예, 이것이 예배입니다. 예배는 예식이 아니고 예배는 설교가 아닙니다. 예배는 종교의식이 아니에요. 예배는 주님 앞에 하나 된 기쁨입니다. 우리 어저께 토요일 아침에 커피 브레이크를 나누는데 한 권사님이 그런 고백을 하세요. 우리 부활절 예배를 드리는데 정말 기쁘고 눈물이 날 것 같고 천국 백성의 예배 같았다고, 너무너무 기뻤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찬양을 하는데 너무 그렇게 기쁠 수가 없다고. 그것이 하늘의 예배입니다. 그것이 땅의 진짜 예배예요.
기쁨입니다. 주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 됐음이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그 기쁨을 드리는, 저도 기쁘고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지 저도 알겠어요. 예, 우리가 진짜 예배를 드렸구나. 아, 주님이 이 예배를 받으시겠구나. 또 새로운 길이 우리의 공동체 앞에 열리겠구나 하는 그런 감동이 있었습니다. 그 예배, 그 예배를 드리는 비밀이 바로 새 노래, 배울 자가 없더라. 내 생명을 피워내는데 누가 누구에게 무엇을 배우겠습니까? 진짜 교회가 이루어지고 교회 가운데 아름다운 예배가 서게 되면, 그러면 지금 제가 나누고 있는 설교는 사라지겠죠. 설교는 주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교회가 교회 되기 위한 과정일 뿐이에요. 모두가 음, 주님의 음성을 듣는다면, 모두가 하나님과 하나 된 기쁨을, 아버지와 아들 된 기쁨을 누린다면, 그렇다면 누가 그 아버지에 대해서 가르치겠습니까? 누가 그 아버지를 다른 사람이 증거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주님의 그 기쁨 가운데 하나 되는 그 자연스러운 생명, 이것이 바로 십사만 사천이 부르는 새 노래인 거죠. 사과나무가 사과를 여는데 그 사과 여는 걸 누가 가리킵니까? 사과가 사과되면, 사과나무로 자라면 사과 열매를 맺는 거예요. 배는 배나무를 맺고 오렌지는 오렌지 열매를 맺는 겁니다. 배울 것도 없고 가리킬 것도 없어요. 이것이 생명의 새 노래입니다. 누구도 가리킬 수 없는, 배운다고 오렌지가 배워서 사과나무를 사과 열매를 매, 그 열매를 맺을 수 있겠어요? 배워서 무엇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머리로 아는 것으로 무엇 할 수 있겠어요? 그게 아니라 우리의 생명, 우리의 존재로 피어나는 이것이 교회 가운데 풀어진 생명의 비밀입니다. 이 비밀이 우리의 비밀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무도 뭘 할 수 없는 자유와 기쁨과 생명이 이 공동체 가운데 함께하고 있다, 이런 말씀이죠. 이들의 비밀은 사 절에 나오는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처음 익은 열매로, 이 말씀에 나오죠. 여자와 더불어 더, 더럽히지 아니했다. 여자라는 건 음녀, 바벨론을 이야기하는 거죠. 세상에 섞인 자가 아니다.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다 라는 겁니다. 처음 열매라는 의미는 주님의 것이다. 주님의 속한 자다라는 거죠. 이 땅에 고난이 와서 세상의 권세를 잡고 짐승이 휘두르고 이 땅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짐승에 경배하지 않는 자가 아무도 없는데, 그런데 이 십사만 사천 주님의 지체된 교회는 주님을 경배한다라는 겁니다. 주님의 자녀, 주님의 사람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오늘 말씀 가운데 육 절부터 세 천사들, 천사들의 말씀이 선포되기 시작해요. 이 말씀이 예배 가운데 주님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이 그 공동체 가운데 자연스럽게 나누어지는 것이죠. 그것이 칠 절에 나오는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이 십사만 사천의 비밀은 예배입니다. 교회의 비밀은 예배의 비밀이죠.
예배를 주님께 드린다고 하는 것, 그 예배를 통해서 주님과 하나 된 거예요. 주님과 하나됨. 구원받아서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하나 되는 것이 구원입니다. 주님이 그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그것을 인도하고 계시는 거죠. 주님과 하나 됐음을 확인하고, 우리가 죄가 있어요. 우리가 온전치 못해요. 우리가 거룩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주님 안에서 하나 될 때 주님의 의가, 주님의 경건함이 우리를 덮는 것이죠. 주님의 보혈이 우리를 속죄한다라고 하는 교리적인 표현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 된, 우리가 더 이상 개개인의 individual이 아니라 collective humanity를 이룬 주님의, 주님의 인간성의 완성을 이룬 그런 주님의 피조물, 하나님의 형상인 우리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확인하고 주님 앞에서 자라나는 것, 이것이 예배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이 새 노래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예배하는 자만이 삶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어요. 예배 드리는 자만이 삶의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예배가 없으면 삶에 아무것도 풀어지지 않습니다. 세상에 아무것도 풀어지지 않아요. 풀면 풀려고 할수록 점점 더 어려워지고 점점 더 문제가 심각해지는 것을 삶의 작은 문제서부터 세상의 많은 문제까지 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그것을 푸는 하나의 비밀, 내 인생을 돌이킬 수 있는 하나의 비밀, 그 비밀이 예배의 비밀이에요. 예전에 성도님 가운데 정말 부부가 자녀에게 헌신적이고 자녀를 열심히 섬기고 자녀를 위해서 희생했습니다. 근데 자녀가 사춘기가 되더니만 이제 말썽을 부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엄마도 기가 센데 애도 기가 세요. 어떻게 해도 안 되는 겁니다. 나중에 그 아버지가, 예, 집사님이 울면서, 예, 아이 때문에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워서 이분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믿음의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정말 죽고 싶다고 그러더라고요. 너무너무 고통스러워서. 애가 도대체 왜 그럴까? 점점 더 빗나가는 것 같다고 어떻게든 붙잡아 보려고 그냥 놔둘 수도 없고 붙잡을 수도 없는 그 아픔을 고민하는 겁니다. 그걸 풀 수 있는 비밀이 무엇이겠어요? 그것을 풀 수 있는 하나의 비밀은 예배입니다. 예배가 드려지면 세상에, 내 인생에, 내 삶의 모든 문제가 아무리 절망적으로 보여도 한 번의 예배가 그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드리는 것은 사실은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이런 예배가 아니죠.
그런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그런 예배를 꿈꾸면서 그런 예배를 준비하는 그 예배의 과정의 시작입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여기서 증거하는 이 십사만 사천이 새 노래를 부르는 그런 예배가 우리 가운데, 우리 가운데 피어나겠죠. 우리 그런 예배를 피워내는 Monterey Youngnak Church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우상을 허무는 것입니다. 자식을 우상으로 세워도 안 되고, 직장을 우상으로 세워도 안 되고, 그 무엇도 우상이 되지 않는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는 그런 예배를 우리 삶 가운데 드려야 되는 것이죠. 팔 절부터는 분명한 주님의 메시지가 증거되고 있죠. 우리 팔 절에 보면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이런 말씀이 나와요. 예. 바벨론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 예레미야 선지자가 일찍이 선포했던 말씀을 그대로 받아서 쓰고 있죠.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것, 오늘 포도송이를 거두라 하는 십팔 절의 말씀도 있는데, 포도송이를 거둬라, 그 세상에 결실의 때가 있다는 겁니다. 포도송이가 있고 곡식이 있어요. 땅에 곡식을 거두어지니라. 포도송이를 거두라. 곡식과 포도송이, 진노의 자녀와 주의 축복의 자녀가 대한 분명한 심판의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 가운데 포도주를 먹는 것이 진노의 포도주를 먹고 진노의 포도주를 채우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포도주를 취하겠습니까? 밀을 취하겠습니까? 밀 농사 짓는 분들하고 포도주 농사 짓는 분들 한번 보셨어요? 예, 기가 막힌 비유죠. 포도주가 나쁘다는 뜻이 아닙니다. 포도주라는 건 세상의 기쁨, 세상의 영광을 의미하는 거죠. 세상에서 좋은 걸 취해요. 세상에서 좋은 걸 다 갖다 취했어요. 뭐가 정말 좋은지 모르겠지만 좋아 보이는 건 다 갖다 취했습니다. 예전에 한 분이 그런 말씀을 하세요. 한국에서 태어나서 부모님들이 세상에 좋다고 하는 것, 똑똑하게 태어났고 의지도 있고 열심히 하는 성실도 있어서 좋은 학교를 가야 된다 그러면 좋은 학교를 갔고, 이런 직장을 가져야 된다면 이런 직장을 가졌고, 이렇게 살아야 된다면 이렇게 살았고, 부모님이 해야 된다고 세상에 좋은 거라고 하는 건 다 가졌다는 거예요. 경쟁을 하고 늘 경쟁을 하면 이기고 또 이겼다는 겁니다. 그런데 인생을 다 살고 났는데 인생이 도대체 무엇일까 하는 거죠. 성공했는데 남는 게 허무함밖에 없는 겁니다. 그 허무함, 그 허무함 속에서 너무너무 비통한 거죠. 삶에 많은 걸 채웠는데 그 무엇으로도 삶을 채울 수 없는 그 아픔이 있는 겁니다. 근데 그 아픔과 허전함에 대해서 성경은 무엇이라고 하냐면 분노의 포도주를 먹고 그 포도주를 예비한 자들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단지 주님을 모르고 세상에 살았습니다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살았다, 세상에서 성취했다라는 것이 바벨론과 하나가 됐다, 짐승의 쓰임을 받았다, 용의 자식이 되었다라는 그 뜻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공중권세와 하나 된 자, 짐승의 쓰임을 받은 자, 그런 자는 반드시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게 된다 하는 거죠. 그러나 곡식이 무르익는 주님 안에서 세상의 관심을 받지 못할지라도 주님 안에서 추수하는 때가 반드시 있다라는 주님의 말씀이죠. 이것이 주의 자녀에게, 예배자들에게 주어지는 주님의 축복이고 주님의 약속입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죠. 이 말씀이 우리의 실존이 되고 실제가 돼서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살지만 세상 너머의 것을 보기 때문에, 그 영혼을 느끼기 때문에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위로와 주님 안에서 믿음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예배고, 그것이 교회고, 그것이 성도의 삶이라는 것이죠. 십일 절에 가면 그 고난의 연기가 우상에게 경배하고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이것이 세상의 삶이라는 거죠. 세상에서 포도주의 열매를 먹는 자들은 쉼을 얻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현상의 세계, 현상의 세계는 끊임없이 변화하잖아요. 그러니까 현상의 세계를 사는 사람들은 쉼이 없습니다. 세상이 점점 더 격화되고 점점 더 경쟁이 치열해져요. 주중에 재미있는 뉴스를 하나 봤는데, 그 미국의 그 뉴욕에 있는 입시 학원들, 정확히 얘기하면 입시 컨설팅 회사들을 소개하는 그런 뉴스를 봤습니다. 놀랐어요. 저는 한국만 그러는 줄 알았는데 미국도 뭐 한국 저리 가라더라고요. 그 입시 학원들에 있는 컨설팅 회사들이 있는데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그 컨설팅이 들어가면 거의 백만 불 가까이 돈을 받고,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받으면 한 오십만 불 정도 받는데요. 그래서 그 모든 거를 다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에세이를 쓰는 것까지 그 모든 걸 다 만들어주는 그 학원인데, 그 학원의 매출이 이십 년 전에 처음 미국에 나타났는데 점점 더 늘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입시 학원 간의 경쟁, 아주 박 터지게 싸우는 거죠. 학교 가는 게 뭐가 그렇게 미국에서도 힘들겠어요. 그런데 경쟁이 점점 격화되고 있는 겁니다. 할 게 점점 많아져요. 지금 한국의 고등학생들은 이야기를 듣고 저희 조카애들을 봐도 저희가 고등학교 때 공부하는 거에 한 백 배는 하는 것 같아요. 쉼이 없는, 쉼이 없는. 또 주식 투자를 하는, 한국의 주식 열풍이 불어서 한 집사님의 고백을 들었어요. 코로나 기간에 주식을 해서 돈을 좀 많이 버셨답니다. 그런데 주식을 하니까 쉼이 없더라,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일어나면 눈 뜨면 그것만 봐야 되고, 미국 주식에 연동이 돼 있으니까 밤에 잠을 못 자고 계속 미국 주식만 보고, 주식이 떨어지면 소화가 안 돼갖고 밥을 먹어도 예, 배가 아프다고 사는 게 그렇게 고달프고 힘들고 항상 무슨 사건이 터져도 그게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살피게 된대요. 그래서 아주 넌더리가 났다고, 예, 그렇게 삶이 완전히 황폐해지더라, 이런 말씀을 하더라고요. 얻은 게 있죠. 돈을 얻었잖아요. 그런데 쉼을 잃은 것입니다. 돈을 번다고 해서 모든 쉼이 사라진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쉼을, 쉼이라고 하는 것을, 그것을 돈과 물질과 바꾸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주님이 주신 귀한 보석, 생명의 보석을 받았는데 그것을 세상에서 엿을 바꿔 먹으면서 기뻐하는 것이에요. 세상에 속한 자들, 쉼이 없는 자들, 밤낮 우상을 경배하는 자들, 그 삶이 있다는 거죠. 그 반대편의 십삼 절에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는 거죠. 지금 이후로, 예배가 이루어진 이후로, 교회 지체를 이룬 이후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다. 요한계시록 전체에서 두 번째 나오는 축복의 말씀입니다. 일 장에 말씀을 받고 기억하는 자들은 복이 있다 이렇게 시작했죠. 그런데 지금 이후로 예배가 이루어지고 주님께 예배하는 자들이 된 자들, 주님과 하나가 된 자들은 주 안에서 죽는 것이 복되다라는 거죠. 죽음이 저주인데, 죽음을 피해서 살고 싶은데, 죽음과 맞닿아 있는 게 우리의 삶인데, 삶이 아니라 죽음이 복되다, 죽는 것이 복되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말씀을 믿고 죽음이 복되다는, 복된 죽음을 맞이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아멘으로 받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죽음을 뛰어넘는 구원에 대한 확신, 영원에 대한 확신을 우리를 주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죽으면 복되다, 죽음이 복되게 되는 거죠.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다. 그들이 행한 일이 뭘까요? 뭘 행했나요? 그들의 일이 행하기 때문에 수고가 그치는 쉼이 있는 복된 삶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이 그들이 행한 일, 주님 앞에서 쉼을 가지는 이 일, 이것이 교회의 하나됨 코이노니아입니다. 이 세상 가운데, 고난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가 이 어려움을 이겨내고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비밀, 이것이 교회를 이루는 비밀인데 교회 안에 있는 코이노니아의 비밀이죠. 성도가 서로 연합하는 것이에요. 하나 되기 때문에 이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겁니다.
내 혼자 독약청청, 내 혼자 거룩하고 내 혼자 너무너무 멋지고 잘 사는 것 같아. 그건 내 생각이죠. 우리의 중심이 아닙니다. 우리의 중심 가운데 세상을 경배하지 않고 주님을 따라갈 자가 아무도 없어요. 성경이 아무도 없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의롭다 함을 받고 주님의 구원을 이룰 수 있을까? 그것이 바로 교회의 비밀인 것이죠. 삶의 깊은 연합입니다. 지난번 그 장마에 비가 쏟아지는데 우리 막내가 다니는 고등학교에 나무가 쓰러졌습니다. 나무 두께가 이래요. 두께가 천년이 넘은 나무가 예, 밑에 그 언덕에 흙이 쏟아져 내려가니까 나무가 통째로 쓰러졌어요. 그래서 학교 스탠드를 다 무너뜨리고, 어떻게 천년 묵은 나무가 쓰러질 수가 있을까? 천년 묵었으면 도대체 뿌리가 얼마일 텐데 이까지 비에 쓰러질 수가 있을까? 바람 좀 분다고. 그런데 재밌는 것은 뭐냐면 미국의 나무들이 너무 잘 쓰러져. 동부도 마찬가지고 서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그 학자들이 나와서 생물학자들이 얘기하는데 미국의 주택가의 나무들이 잘 쓰러지는 이유는 뭐냐면 나무들이 위로는 수십 미터씩 솟는다는 거예요. 나무가 삼십 미터를 솟으면 사실은 그 뿌리가 땅으로 삼십 미터를 내려가야 된다는 겁니다. 세월의 고난을 이기고 그 나무가 자라나고 생명이 자라나기 위해서는 뿌리를 깊이 내려가는 것이죠. 그런데 <clears throat> 미국의 문제는 무엇이냐면 정원사들이 하도 비료를 땅에다 주고 하도 물을 주고 정원들을 관리하니까 땅에 그 영양이 넘쳐난다는 거예요. 그 정원뿐 아니라 그 땅들에 전부 다 그, 그것들이 스며들어가고 흘러가니까 질소비료 이런 게 넘쳐나가지고 땅의 영양이 너무너무 과영양화돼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무들이 뿌리를 안 내린다는 거예요. 뿌리를 내릴 필요가 없죠. 영양이 넘쳐나니까. 그 위로는 멋있게 쫙쫙 솟았는데 뿌리가 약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가 좀 오고 이러면 그냥 쓰러진다는 겁니다. <coughs> 우리들의 모습이죠. 우리 부모님 세대는 고난의 세대잖아요. 육이오를 걷고 전쟁을 겪고 그 고난과 어려움을 겪고 이뤄낸 그런 세대예요. 저희 어머니 뉴스 보시면서 뭐 헬조선 이런 뉴스 나오시면은 하도 그 호강에 겨워가지고 아주 그냥 포시러워가지고 저런 소리들을 한다고, 힘든 게 뭔지 육이오 때 걸어서 피난도 갔다 왔는데 힘들어서 애를 못 낳아요. 육이오 때보다 출생률이 더 적답니다. 너무 힘들어서. 어떻게 하면 육이오 때보다 더 힘들까요? 힘든 건 마음이니까 사실 더 힘들겠죠. 그런데 고난을 겪지 않은 세대, 풍요의 세대, 점점 더 약해지는 거죠.
그 약함을 이겨낼 수 있는, 나무들이 쓰러지지 않고 버틸 수 있는 힘은 뭐냐면 나무들이 함께 자라야 된다는 거예요. 숲을 이루고 나무들이 여러 그루가 함께 자라서 그 뿌리가 뿌리가 서로 연결돼서 뿌리가 뿌리를 지켜주면 백 미터짜리 레드우드 나무가 섰는데 뿌리가 일 미터밖에 되지 않는데요. 그런데 여러 개가 함께 서 있으면 서로 뿌리가 연결돼서 절대 쓰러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쓰러지지 않는 풍요의 세대를 자랐잖아요. 이미 약하잖아요. 뿌리가 깊지 않잖아요. 그런데 우리 세대에 이, 이 마지막 종말의 때의 고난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 그것을 이겨내는, 아무리 뿌리가 깊어도 이 세상의 폭풍우 가운데 혼자 서 있을 수 있는, 독야청청할 수 있는 나무가 한 그루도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뿌리가 연결되어야지, 삶이 나누어져야지, 너희가 공동체를 이루어야지, 너희가 삶의 지체가 되어야지, 그래야 그래야 교회를 이루어야지, 그래야 세상에, 이 험한 세상 가운데, 이 악한 세상 가운데 너희가 주님의 경건함을, 말씀을, 선함을 지키며 구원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결론인 것이죠. 그 열매가, 그 결실이 반드시 있다는 겁니다. 우리 그 결실을 끝까지 가서 반드시 그 결실을 보는, 받는 결실이 되는 우리의 신앙의 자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진짜 예배를 한번 드리는 우리의 인생과 삶, 또 교회가 되는 그런 소원을 갖고 신앙생활을 합니다. 종교의식으로 무디어지고 마음이 완악하여지고 무엇이 신앙인지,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게 무엇인지, 말씀이 무엇인지 모든 것이 흐려진 그런 세상이 되었습니다. 세상의 악은 점점 흥왕해서 정말 세상을 다 덮는, 누구도 저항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때입니다. 하지만 주님, 오늘 주님이 말씀하시는 너희가 교회를 이루면 세상을 이긴다고 하는, 그 끝에서 반드시 승리를 본다고 하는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믿음으로, 삶의 연합으로, 교회의 화목함으로 주님의 말씀을 성취하는 주의 자녀들 십사만 사천의 새 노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